안녕하세요, 조동아리입니다. 오늘 할 게임은 헝그리샤크 에볼루션. 어, 인어의 비밀 요 흡귀오징어 다 받으셨나요? 요 스태미너 이십 퍼센트 주는 그 소모 속도가, 스태미너 소모 속도가 이십 퍼센트 줄어드는 그런 펫이었는데, 이때 받을 때까지만 해도 몰랐다가 받고 나니까 이거 엄청난 사실을 알았습니다. 지금 각종 아이템과 펫으로 여기 십오 퍼센트, 여기 수통 십오, 십오 퍼센트, 이 스태미너를 줄여주는 아이템들 지금 다 보여드릴게요. 수통 십오 퍼센트, 그 다음 모자 부분에 비치 파라솔 십오 퍼센트, 이렇게 되면 삼십 퍼센트죠. 그리고는 이제 펫이에요. 펫. 자, 얘는 삼십오 퍼센트, 주니어들 삼십오 퍼센트. 이건 뭐 사십오 퍼센트도 있고 조금씩 다르죠. 삼십오 퍼센트면 이제 육십오 퍼센트에 십오 퍼센트 추가하면은 이제 구십 퍼센트. 육십오, 아, 구십오, 팔십 퍼센트죠. 팔십 퍼센트. 팔십 퍼센트, 스태미너 팔십 퍼센트에 요 흡귀 오징어까지 끼면 스태미, 스태미너가 백 퍼센트입니다. 스태미너가 백 퍼센트라는 게 무슨 소리냐? 체력이 달지 않는다는 거예요. 보여드릴게요. 이 아무것도 먹지 않아도 지금 스태미너 딱 백 퍼센트거든요. 체력 지금 안 딸고 있죠? 체력이 줄어들지 않아요. 이게 완전 말도 안 됩니다. 안 먹어도 산다는 거예요. 물론 이제 적, 적상어들의 공격을 받으면 체력이 좀 빠지겠지만, 그런 거는 옆에 다른 먹이, 물고기들을 먹으면 또 차죠. 실제로 이 헝그리 샤크는 오래 생존할수록 체력이 빨리빨리 소모가 되면서 주-, 결국 나중에 죽는, 그 죽기 전에 최대한 점수를 많이 얻는 이러한 목적을 가지고 하는 게임인데, 저 스태미너가 백 퍼센트가 되면서 뭐 그냥 체력이 빠지자 체력 소모라는 게 없어진 거예요. 적상어한테 물려서 체력이 잠깐 빠지는 것만 있지 굶어 죽지 않는다는 겁니다. 얘네들은 안 먹어도 산다는 거예요. 이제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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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산, 산에 아예 먹을 게 없거든요. 여기, 여기 존버를 하게 해보겠습니다. 여기 먹을 거 없이 여기 존버 타고 이제 골드러시 이제, 이제 끝났죠? 아무것도 안 먹어도 지금 체력이, 체력바 보이시죠? 전혀 줄어들지 않아요. 저 뭐, 뭔가 갈매기가 하나 와서 죽었네요. 이제는 굶어 죽을 일이 없어진 겁니다. 이 말이 안 되는 <laughs> 헝그리 샤크인데 헝그리 하지 않아요. <laughs> 헝그리 하지 않아졌, 않아졌어요. 저 흡귀오징어 때문에 체력이 딸지 않습니다. 이젠.
이거, 이거 대에서 좀 문제가 있을 것 같은데? 좀 코미디예요. 어쨌든 체력이 달지 않으니까. 아, 물론 이 모든 스태미나 템을 다 갖고 있는 사람이 뭐 많진 않겠죠? 근데 오래 하신 분들은 다 갖고 있을 겁니다, 아마. 이러면 죽지 않아요. 불사신이 됐습니다. 여튼 뭐 그거, 그걸 알게 돼서 알려드리려고 오늘 영상 찍었고요. 어, 내용은 이게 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또 봬요.